뛰어다니지 않고 따끔따끔 걸어요. 노래방 가세요. 노래방 가서 맛있는 거 많이 먹으세요. 네. 네, 선생님. 네, 들어가세요. 노란색이 다 됐어요? 원우 토요일 다 됐어요. 곰돌이. 아, 곰돌이가 버스 타고 있구나. 무슨 버스? 노란 버스 타고 있구나. 아, 우와는 초록색 버스 탔죠. 곰돌이. 우와, 커피 타요가. 곰돌이 빠빵 타고 커피 타요가.
저 아는 뭐야?
그렇구나. 노야 버스 타고 집에 가구나. 곰돌이가 운전하구나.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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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다예요. 네. 미에요, 미에.
아, 미래야?
미에요. 울지 마. 미에. 할머니 올 거야. 응, 씩씩하게, 씩씩하게, 씩씩하게 와. 미에도 놀이해. 미에도 놀이방 있대.
그렇구나.
때문에. 천우야, 천우.
음.
천우. 김천우, 김.
어, 김선우야?
김천우, 김. 응. 김천우가 지금 바쁘대.
바쁘대? 어.
아빠 힘내.
<laughs>
아, 김천우야. 일 하고 있구나. 일 하고 있구나. 다이아방 갔구나. 지금 다이아방 있대.
어, 달나라반에 갔대? 음.
네, 네, 네. 네. 아, 김천이가 기저귀 가고 있구나. 아, 목욕하고 있구나. 아, 엄마의 목욕하고 있구나. 아,
<laughs> 저, 아, <laughs> 뭐야?
엄마 잉하고 와. 잉하고 쉬하고 와.
아, 아, 엄마 머리 말리고 쉬하고 와?
응.
음.
이.
이, 할까?
네, 네, 네. 네, 네. 아, 선우가 목욕하고 있대, 지금.
그렇구나.
세수하고 있대.
오, 세수하는구나.
아, 네. 네, 네. 목욕 잘해. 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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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응.
네, 들어가세요. 괜찮아, 들어가세요.
<laughs>
네. 엄마 한번 받아봐.
여보세요? 아, 네, 로아 바꿔드릴게요. 잠시만요. 로아 전화 왔어.
응.
로아 전화 왔어. 누구야? 전화 받아봐.
어? 여보세요? 네. 경찰 아저씨.
경찰 아저씨야? 오.
뭐야, 근데?
잡으러 간대?
엄마 데려간대.
엄마 데려간대? 그럼 어떻게 로아 혼자 있어야 되는데?
아.
엄마 왜 데려간대?
아. 아. 아, 일하고 있구나. 아, 선생님 일하고 있구나. 달려라 선생님. 안경준 선생님.
아, 달라라반 선생님이시구나.
네. 네. 이 잘해세요. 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엄마 받아봐.
들어가세요. 여보세요? 아, 네, 경찰 아저씨. 네, 고생이 많으십니다. 네. 네? 엄마 아빠 말 안 듣고 짜증내고 발길질하는 아기들을 데려간다고요? 혼나야겠죠. 네. 우리 로아요? 잠깐만 로아한테 물어볼게요. 로아야, 로아 엄마 아빠한테 발길질 했어?
아니.
로아는 안 했다고 하네요. 로아야, 엄마 아빠한테 떼 쓸 거야?
아니.
로아는 때 안 쓴대요. 잡아가지 마세요. 네, 들어가세요.
경찰차 타고 들어가세요. 네.
이번엔 누구야?
구급차다.
아, 구급차 아저씨? 구급대원 아저씨야? 전화 받아봐.
엄마 받아봐.
여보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로아 바꿔달래. 로아 받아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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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타니 왔었지. 배타니 왔었지요.
선장님.
선생님이요.
선장님. 장님. 선장님.
아.
떼쓰는 거야?
응.
발길질하면 안 되는데?
응. 네, 네. 누가 바뀌기 했어요, 지금.
자수하는 거야?
엄마 바꿔주세요. 네. 엄마가 바뀌기 엄마 받아봐.
여보세요? 네? 지금 로아 잡으러 오신다고요? <laughs> 아, 지금 로아 발길질했어요? 네, 맞아요. <clears throat> 로아가 자수했어요, 지금. 네, 지금 로아 잡으러 오신다고요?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로아야. 네, 지금 로아가 엄마를 지금 넉다운 시켰어요. 사과해야 된대.
미안해.
안 그럴게요. 그래야지.
안 그럴게요.
자, 로아가 이제 받아. 엄마 너무 아프다. 이제 일어나, 로아.
네. 네. 네, 정답 타고 집에 가세요. 다 뛰어다니지 않고 따금따금 걸어요. 노래방 가세요. 노래방 가서 맛있는 거 많이 먹으세요. 네.
<laughs>
엄마가 맛있는 거 많이 먹으라고 했죠.
오, 잘했네. 잘했어요.
어이지지 선생님, 어이지지 선생님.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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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지지 선생님이야. 네, 선생님, 네, 들어가세요. 네, 배 좀 먹으세요. 친구들도 배 좀 먹어.
배즙. 음.
친구들도 배 좀 먹어.
음.
엄마랑 아빠랑 떡 만들기 할 거예요. 네. 엄마가 떡 만들기 할 거라고 전했죠. 선생님.
잘했네.
엄마 받아봐.
엄마? 아, 네, 선생님.
선생님 받아봐.
아, 네.
네, 네, 이현이. 네. 네, 목욕했죠? 네, 목욕 깨끗했대.
오, 그렇구나.
네, 네, 네. 아, 이현이 해주하고 있구나, 엄마랑. 아, 이현이, 우와, 방, 이현이도 못 해초하고 있대, 지금. 네, 끝났다. 엄마 받아봐.
여보세요? 어, 이하나. 어, 알았어. 로아 바꿔달래.
여보세요. 엄마 받아봐.
이한이가 로아랑 얘기하고 싶대. 엄마 말고.
엄마 얘기하고 싶대.
이한아, 어? 이모 말고 로아랑 얘기하고 싶다고? 응, 알았어.
이현아, 목욕 세수했니? 세수했죠? 어, 세수했구나.
<laughs> 끝이야?
토이.
응.
더우나. 토이야, 목욕했어? 토이는 목욕 벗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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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이 지금 목욕 안 했거지. 목욕 안 했거든. 목욕 안 했거든. 목욕 안 했거든.
안 했거든.
응. 네. 네. 목욕 다 해? 네.
로아야. 아, 이거는 누구 따라하는 거야? 아, 이거 누가 그렇게 했어?
엄마.
어? 엄마가?
응.
엄마가 그랬어?
응.